와, 기대돼. 이제야 다 드디어 한다. 오! 오! 오!
와, 마승이처럼 운전 진짜 못하네.
번지점프! 아, 번지점프가 아니라 그냥 떨어지는 거였네? 어? 뭐야? 프리즘 타워의 이변 발생 중. 회사 조사팀 파견에 요청한다.
내가 더빙 쓰지 말라고 했지. 그러니까
미르시티의 문제는 우리 선에서 해결해야만 해요. 아, 이거 사람 얘기였구나. 라이션이 아니구나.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이거 사람 얘기가 아니구나.
<laughs>
사람 대사였구나. 어? 얘 이로치 아니야?
어?
색깔 왜 이래? 좋은 거.
아,
아, 역시 30년 동안 이 포켓몬 내공 짬이 딱 보이시네, 연세가.
내가 지난 술사?
뭐야, 이거 왜 이러냐, 근데? 뭐야?
뭐 때문이야?
나 때문이야? 아니, 오자마자 나 때문이라고?
더빙을 그따구로 하는데, 어? 사람이 버티기 있니?
하, 아니, 하고 싶었다가 한번.
아, 해보는 건 상관없어. 어?
아, 꿈이야?
그게 막 그금이겠니?
뭐야, 꿈을 참 거창하게 꾸네. 레벨 퀘스트 보나보다. <laughs> 레벨 퀘스트 보나봐.
구독자네.
무섭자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미르역에 도착합니다. 아, 얘가 주인공이야? 뭐야, 가방 안에 들어갔어.
도착했대, 도착했대!
오케이, 미르역 go.
어, 그 생각보다 잘 꾸몄어, 근데.
그러니까 생각보다 되게 잘 꾸밈. 오케이, 오케이, 움직이다.
오케이.
좋은데? 형, 드디어 미르시티야.
미르시티야? 어, 그러네, 아, 그러네, 아, 그러네.
몰라, 제가 그래. <laughs> 제가 그래.
아, 그러네.
<laughs> 몰라, 제가 그러잖아, 어?
아, 여기 미르시티구나.
내가 어떻게 알아, 미르시티인지, 뭐, 이제 커니시티인지 이런 거 어떻게 알아. 형, 근데 여기 뭐야, 천국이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하반신 사라졌어, 뭐야!
어, 나 없어졌어.
아니, 이거 상반신이 사라졌는데?
나 없어졌어.
<laughs> 아니, 그니까. 와, 미르시티구나, 형. 여기서 내 꿈이 시작되는 거야.
드디어 졸업했다.
아, 우리 그거랑 이어지는 거야, 바이올렛?
어.
요!
왜?
요!
근육몬처럼 되고 싶어?
아, 근데 내가 좀 큰일 난 게 형, 포켓몬 중 몇 명은 좀 까먹었어.
괜찮아. 몰라도 돼. 그냥 이거 알고 있으면 돼. 포켓몬은 싸워서 이기면 돼.
싸워서, 내가? 아니면, 아, 내가?
어, 너가.
아, 오케이, 확인.
와, 저거 무슨 문자냐?
무슨 문자? 나 아예 못 봤는데. 어, 뭐, 세 마리나 갖고 있어, 얘. 얘 치트스인데, 쟤도 닌텐도로 하나봐.
아니, 애초에 포켓몬 6마리까지 들고 다닐 수 있는데 3마리는 당연히 있으면
아, <laughs> 아니, 쟤 혼자 스타팅 세 마리? 쟤 닌텐도로 하나봐, 쟤는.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아, 그래?
스승이 잡을 수 있지.
딱 봐도 관광객처럼 보이는 녀석 없나?
아, 촌티나는 사람? 여기 없어. 누가 봐도 촌티나는 사람. 이거 한 명 누가 봐도 촌티다.
아, 저기 딱 봐도 관광객인데? 아, 그건 맞아.
저 불렀나요?
어? 포켓몬 배틀인가?
아, 주먹을 싸워야 돼 그러면.
아, 좋은데?
게다가 그 커다란 여행 가방. 관광객 맞지?
어? 아니오가 없어.
아니요, 아니요 알려줬어? 딩동댕 할까? 그거 잘 됐네. 능력은 좋네. 오자마자 바로 광고 모델 됐어.
광고 끝났어.
에이, 하필 광고 시간이라니 소리가 겹치니까 촬영을 못하겠네요.
저거 읽어줘.
저 어느 나라야 저거?
<laughs> 저거 몰라.
<laughs> 저거 어느 나라야? 야, 아니 너무 기대된대? 포켓몬과 함께 사는 도시 미르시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내 넘겨주는구나.
아, 형, K사 주식회사의 사장 제트입니다.
왜 얘는 또 제트야? 호텔 제트도 이 사람 건가?
신경과!
포켓몬을 줄여서 포켓몬. 어? 아이고?
포켓몬이라 불리는 신비한 생명체는 우리 주변에도 많이 살고 있습니다.
오.
단, 최근에는 거리에서도 많은 포켓몬들이 모습을
아이, 빨리 읽어봐.
와일드존이라는 구역을 설치하여 그들과의 공존을. 형!
멋있는 것 같아. 미래의 우상, 너도 포켓몬 좋아할걸?
미래온이다.
아무튼 촬영 가자고잉. 어?
뭐야? 형! 소매치기 당했어 벌써!
가방을 찾아라.
아니 빨리 찾아야 된다고. 쟤 이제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얘 이제 어떠한 벌이든 받게 될 거야.
오케이, 쫓아가자.
형 걷지 말고 뛰어!
<laughs>
<laughs> 걷지 말고 뛰어! <laughs> 하긴 판다 무섭긴 해. 뭐야? 야생 포켓몬의 장난이 아니었던 모양이야. 여행 가방을 가져간 판짱은 저 녀석들의 포켓몬인가봐.
판짱인가봐 이름이. 저 남자 이름이.
남자가? 저 포켓몬 이름이잖아.
내 이름? 내 이름 보라.
가이?
너 왜 가이야? 내가 알고 있는 가이는 다른 사람인데?
팔문 <laughs> 팔.
너는 가이?
진짜 유명한 놈인가 보네. 근데 왜 놀라는 거야?
제트야 로열? 앙리래. 얘는 앙드레래.
어젯밤에 같은 곳에 있었다고. 난 또 뭐라고. 미안, 어제 트레이너들은 너무 약해서 완전 잊고 있었거든. 분하다. 진쪽은 뭐라 할 수도 없고.
앙리 앙드레 가이?
좋아, 가방은 돌려주지. 대신 우리와 포켓몬 승부를 해주셔야겠어.
오케이, 나 주먹으로 싸울게.
좋은데? 아니 근데 이거 2대, 3대1 아니야? 그러면?
그럼 검 좀 하나 줘봐.
시끄러워. 반장은 어제 패배 서력을 뭐야 이거. 설욕하고 싶어서 가방을 가져온 거라고.
나는 너랑 싸운 적이 없는데.
뭐야 이거.
아, 오케이, 미안하다. 내가 좀 글을 좀 늦게 읽어가지고.
우리가 싸운 게 아니야?
아, 오케이.
아니 나는 뚜꾸리?
마승이가 지금 게임 못하니까 마승이로 가자.
하! 생각해볼게.
아니?
아니 한개 싸운 거야? 아니
백패커 앙리가 승부를 걸어 왔당.
백패커
판짱.
가라 뚜꾸리! 오케이 좋아.
오케이, 마승이 가자!
파이트!
자, 승부의 기본 이건 안 받아 알잖아. 잠깐 뭐야, 잠깐 이건 할 줄 몰라. 내가 이거 우리 할 줄 몰라.
야, 트레이너 눌러, 트레이너 눌러, 트레이너, 트레이너.
야, 트레이너 잡아. 이 새끼 잡아, 이 새끼 잡아, 이 새끼 잡아, 이 새끼 잡아.
야, 트레이너, 야야야야, 야야, 트레이너 잡아, 트레이너 잡아.
야야, 백브레이커 걸어, 백브레이커 걸어.
야, 트레이너, 트레이너. 내가 막아줄게, 내가 막아줄게, 내가 막아줄게, 내가 막아줄게.
아, 뭐야 이거. 아, 오케이, 내가 막 형이 막아줘, 형이 막아줘.
야, 내가 몸빵할게. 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이 막아줘. 뭉뚱박치기.
너 내가 막아, 내가 막아.
형이 막아줘, 형이 막아줘. 오케이, 형이 막아줘.
트레이너 때리면 너 법적으로 신고당하는 거야. 아, 아이, 아씨.
아, 우리 뚫고 때렸어. <laughs> 아니, 뚫고 때렸어.
나도 얘 때려.
체력 3 남았다.
어.
형, 튜토리얼에서 뒤지는 것만큼 창피한 건 없어. 피해!
반짝, 반짝, 도망쳐.
반짝 안돼! 안돼! 1 남았어!
도망쳐, 좀 이따 기다려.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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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쟤는 언제 패배해서 돌아왔냐?
주먹으로 싸웠나봐.
<laughs> 아니, 덩치값 좀 하세요. <laughs>
오케이, 저녁에 다시 만나자는데?
저녁에? 아니, 도둑놈들 왜 이렇게 이 지멋대로냐? 와.
아니, 말도 안 돼. 가방 찾는데 밤 됐어.
아니, 뭐야, <laughs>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우리가 그렇게 오랫동안 싸웠다고?
오케이, 배틀존이랑 위험한 곳이야. 진짜 간단하네.
어, 진짜 간단한데? 어? 아니, <laughs> 표정 썸네일 존나 웃기네.
아니요.
뒤에서 배틀 줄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 잠깐만요.
아니, 배틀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오마이와 뭐 신데이룬데 거의?
제노 빠지라고. 아니, 잠깐만.
어, 아니 뭐야. 나 지금 뚜꾸리 하나로 지금 뭐야?
저거 이제 내 표정이야, 지금 내 표정.
하. 어, 그니까. 아니, 갑자기 싸움을 건다고?
그래, 분명히 뒤에 아무도 없었는데?
그니까. 저 언제 와서 언제 저러는 거냐? 아니, 그리고 옷 보니까 이거 점원이잖아. 아니, 지금 일해야 될 시간 아니야?
에이, 저녁 퇴근하지. 브릿지. 아, 포켓몬 이름 아니구나. 왜?
왜? 아, 쉣! 너희 뭐야? 야, 저 장수, 저 뭐야? 장수풍뎅이 있어?
장수풍뎅이?
쟤 좀 날라리였나 본데? 손님이 됐건 뭐가 됐건 배틀존 했으면 모두 대전 상대라고.
오케이.
하! 자식들 별것도 아닌 게.
어?
어? 뭐야, 얘가 직접 상대해준 거야?
네 포켓몬이구나.
쟤 저걸로 싸우는 거야? 아니, 싸움이 돼? 검은 꽃의 플라레테. 꽤나 특이한 포켓몬이군. 상대해주지. 쟤 쎄?
어.
오우 쉣! 저게 뭐야? 야, 뭐야 저거? 와, 와, 아니, 이런 심내전을 받나. <laughs> 아니,
소멸광선이다.
야, 뭐야? 얘들아, 빨리 도망가. 야, 근데 너도 검 있잖아. 너도 뽑아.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맞아.
아이, 무서워. 그러지 마.
손님이라는데 뭐가 무서워.
아, 그런가? 이제 약간 서비스 잘 해주는 거야?
오, 나쁘지 않네. 오케이.
막 손님 하나도 없어?
그럼 싸겠다.
아니, 아까 그 파멸의 빛으로 한 몇 명 끌어들이면 되지 않을까?
그건 소멸이잖아. 얘들아, 내 짐은?
어? 뭐야? 잠깐만, 우리 짐 어디 갔어? 야!
좋은 말 할 때 내놓을래?
야! <laughs> 너희 녀석들 내가 다 청구할 거야, 니들. 여행 가방의 주인공. 아, 이 사람한테 있구나. 여기 미용실 없나봐요.
응?
여기 미용실 없나봐.
에이, 저희.
아저씨 머리 한 2년 못 깎았어.
어?
어, 뭐야?
내 이름은 AZ. 이 호텔의 오너로서 널 환영한다.
이 사람 주인공이네. 이름부터가 일단.
괜찮다면 오너로서 몇 가지 더 이야기만 해주마.
하지만 더 이야기마.
가이에게 뚜꾸리를 받은 너 어버이. 다시 말해 포켓몬 트레이너가 됐다 한다. 보라, 참으로 신기하네. 너 힘 좋아. 엄청 세.
형, <laughs> 무슨 더빙이야 그게.
힘을 발휘하면 너 훌륭한 새끼 된다.
아니, 그게 무슨 더빙이야.
그러니까 신뢰를 저버리지 마. 안
그래 형, 나 좀 소중히 대워.
그럼 뒤진다.
어? 나 좀 소중히 대.
커비 때 많이 괴롭혀야겠다.
하! <laughs> 방법이 있구나.
내가 했던 말은 여기까지. 202호를 써라.
오케이, 205 확인.
203호로 주세요. 오,
오, 아이 좋다. 예, 확실히 여기 이제 평점 5점. 오케이.
저건 뭐야, 미르타워?
좋은 곳이랑 표정이 왜 그래? 어떻게 해서든 은혜를 갖고 싶은데.
아, 싫다는 얘기가 없어.
아, 이거 강제인데?
뭐야, 나도 친해졌어. 고마워.
근데 왜 어떻게 도와달라는 거야?
몰라? 말만 이렇게 해놓고 안 도와주면 되지 뭐.
어?
셀이다, 셀.
얘 설마 이제 옛날처럼 100개 모아야 돼?